오늘은 이마트에 갔어요. 장난감도 사주고 애플도 고치려고 갔습니다. 시안이 장난감 get get. 위니 아이 애들한 곳인데요. Finally 애플을 고쳤습니다. 고친 게 아니고 새 걸 준대요. 그리고 수박을 갔어요. 아주 신납니다. 수박 쿠폰이 있어서 쓰러 갔는데요. 시안이 아주 신났습니다. 얘는 왜 여기 있을까요? 네, 오늘도 학교를 안 갔죠. 맛있는 케이크 그리고 많은 물건들을 살 수 있어요. 스타벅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창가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창가 자리가 없었나 봐요. 엄마랑 시안이가 고석팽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왜 여기 앉았어? 창가에 앉지? 창가 있어.
시안아, 뭐하니? 사진 찍지 말라고 합니다.
시안이가 한번 들어봐. 우리 거야.
어? 왜 카메라가 갑자기 돌아갔지?
시안이 들 수 있어?
이건 어떻게 하는 걸까요?
못해? 주스는 이제 나올 거야. 여기 나오잖아.
네, 물건이 나왔어요.
네. 빨대.
물건이 아니고 뭐지?
그럼 시안이가 이거 들어.
케이크. 케이크랑 커피.
어, 네.
따단 따단 나왔는데 제대로 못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안 할 거야? 알았어.
시안이한테 아마 들고 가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따단!
빨대? 여기 있잖아. 엄마 넣었잖아.
시안이가 들고 갑니다.
가.
아이고 아이고 제 몫을 하네요. 너무 맛있는 케이크와 아메리카노.
포 뺐어? 먹어.
뭘까요? 네, 케이크 조각을 뜯어서 먹고 있어요.
맛있어? 응.
맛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유치원 안 가니까 좋아, 시안이? 응? 내일은 꼭 갈 거라고 약속했지?
유치원에 안 가고 엄마 따라다니니까 기분이 좋니?
너프건 사줘서? 응, 약속했어.
음, 음, 맛있다고 합니다.
응.
이거 다 주, 받아온 거야?
오렌지 주스도 다 먹고 케이크 메롱메롱.
어.
왜 저러는 거지?
티슈 달라 그래. 그걸로 닦지 말고.
아하, 케이크 아주 쿨하게 옷소매로 닦아요.
아, 아니 그냥 차 한잔 마시고 점심.
네, 아마 이를 못 닦게 피하는 것 같아요.
잘 지내셔?
왜 저러는지 아시는 분. 네, 시안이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네, 카페 같은 데 가면 심심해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죠.
학원 언제
계속 게임을 해줘야죠. 네, 그리고 집에 와서 toy 리뷰.
시안이, 좋아요? 새 장난감 사니까 좋아요?
장난감 toy 리뷰.
어때요?
안 좋아요.
막 저거 bullet을 끼고 있어요.
Do you like the gun? Nerf gun? Is it a Nerf gun or what kind of gun is it?
아주 신중하게 낍니다.
Don't know. Are you happy now?
저렇게 신중하게 끼는 모습 처음 봤어요.
Why?
응, 자, 자기 그냥 저기 신경 쓰지 말고.
Why?
와.
Wow, that's
지금 해. 언제 올 때.
조립을 싹싹 마치고 형아처럼 진짜 혼자서도 잘해요.
cool. Wow. Gonna see how to use it?
총을 쏘는데 총이 안 쏴져요.
그럼 갈 때 언제 나 갈 때 있을 때 언제 같이 가자고.
어떻게 하는 거야?
깜놀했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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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내면 안 돼.
해봐.
왜 그러는지
저기 난 이런 거 아니 저기 보내지 마 한국으로.
<gasps> 우와.
이유를 모르죠.
아, 안 돼. 그 머스막 어떻게 키운대. 지금 그래도 막 한 개 몇, 몇 개 들어왔는데.
아무리 쏴도 안 쏴져요. 왜 그럴까요?
오, 멋져, 멋져. 한번 쏴봐.
응.
저기로.
무슨 그게 뭐 그래.
너 커튼으로.
안 산대 안 했는데 머리나 잘라.
쌀 수 있어?
어, 왜 그러지?
저기 한번 구경 가야지 그래도 한번. 응.
이상해요.
쏴봐.
아무리 쏴도 안 쏴져요.
왜 못 쏴?
<laughs> 뭐 어찌 사이에 진호하고 뭐, 뭐 맺었냐?
왜 그럴까? 점점 이상함을 감지한 시안.
저거 뒤에 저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안 해도 돼.
저거 조그만 거 레버? 어.
뒤에 걸 눌러보라고 코치해줍니다.
했어?
그래도 안 나가요.
에, 그러니까 그러자고.
우와.
<laughs> 배터리를 끼웠어야 되는 거였어요. 저녁에 청소로 나가자고
나, 나, 나 내려갈 테니까
동네 형아들한테 자랑하고 싶었나 봅니다.
아니, 아니, 나 내려가고. 어이씨, 나 걸렸다.
시안이 정말 행복해 보여요.
맞춰봐봐.
오늘 하루 형아들이랑 청소기를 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시안아, 어디로 도망가니? 예, 정말 진지하게 게임에 임하고 있어요. <laughs> 빵야, 빵야.
맞았어? 시안이? <laughs>